지금 저기 뭐 호피무늬 마냥 있는 얼룩달룩 약간 큰 고양이는 이름이 꼬맹이고요. 저기 오드아이 고양이는 흰둥이라고 저희가 부르고 있어요. 설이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설이보다 흰둥이가 더 입에 맞아서, 꼬맹이 같은 경우에는 저 흰둥이보다 조금 더 작았을 때 저희가 그 다른 이제 길에서 이제 쓰레기통 뒤지는 것을 보게 됐어요. 그래서 이제 이곳까지 올라와서 밥을 주게 되었고요. 이 정도 자랐습니다. 예, 흰둥이보다 좀 작았어요, 많이. 우리 흰둥이도 저 몸에 밥만 할 때 이제 밥 주기 시작해서 이제 저 정도까지 큰 거죠. 사실 흰둥이 같은 경우에는 저 반대편 절벽 바위돌에 형제들이 두 마리가 있었어요. 그중 한 마리는 이제 저희가 그 구조 요청을 해서 구청에다가 이제 보호소로 갔어요. 입양을 보내준다고 해서 안락사 없다고. 근데 이제 얼마 전에 자연사로 죽었다고 하더라고요. 유독 그 보호소에서는 유독 자연사가 많더라고요. 열흘 안에, 8일째 되는 날에 자연사로 많이 죽더라고요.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. 좀 많이 화가 났었죠. 그 아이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두 마리 애기 고양이들도 구조해서 보냈는데 걔네들도 그렇게 돼서 좀 안타까웠습니다. 그리고 이 친구 엄마가 오드아이예요, 품종이. 근데 엄마가 죽었는지 보이지가 않아요. 저희가 며칠 동안 지켜봤는데, 아무래도 이 어미, 흰둥이의 어미 고양이를 이제 사람이 키우다가 여기다 유기를 한 것 같습니다. 여기다 유기를 해놓고 길고양이랑 이제 교배를 하다 보니 발정이 나서 이렇게 오드아이, 예, 어미랑 똑같이 생긴 아기 고양이가 한 마리 이렇게 살아남았고요. 나머지 두 마리들은 안 돼! 광복아! 안 돼, 광복아! 광복이 안 돼! 광복아! 왔어? 애기 고양 조용히 해! 광복이 일로 와. 일로 와, 광복아. 광복이 일로 와. 안 돼. 너 조용히 안 해? 너 리나 들어가!